자, 테마 십사입니다. 드디어 이제 문제가 들어왔어요. 사회 문제가 정부로 들어오는 거야. 그지? 근데 이 문제가 덩어리예요. 덩어리다 보니까 이게 내가 알고 있는 문제란 바로 해결하겠지만 특히 낯선 문제라면 이게 문제가 뭔지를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이 문제 정의 단계가 필요한 거야. 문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 내가 알고 있는 거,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거, 전혀 모르는 거. 알고 있다든지 어느 정도 알고 있다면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바로 해결하면 될 거니까. 근데 문제는 전혀 모를 때가 문제예요. 그치? 요 때가 이제 들어가는 게 이제 문제고, 이따 보겠지만 이 문제가 잘못 정의돼 버리면 뒤에 나올 목표나 대안은 의미가 없어요. 문제가 잘못되었는데 내 병을 잘못 진단했는데 좋은 약을 쓰면 뭐 하겠습니까? 아무 해결이 안 되겠죠. 이런 걸 삼종 오류라고 그래요. 어쨌든 볼 겁니다. 반면 일 종과 이 종은 문제 정의 단계가 아니라 대안 단계야. 문제는 제대로 정의했는데 잘못된 약을 쓰고 있다든지 옳은 약을 쓰고 있지 않는 거야 지금. 이따 할게요. 자, 문제 정의 봐보세요. 문제. 바람, 어, 문제가 있다는 건 바람직한 이상이 있어야 돼. 요 이상하고 현실의 갭을 문제라고 그러는데 해결할 수 있어야 돼요. 해결이 안 된다면은 이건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그냥 망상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바람직한 상황이 이상이라면, 목표라면은 현재가 있어. 극복 가능해야 돼요. 그 다음에 잘 나오는 게 이런 문제는 주관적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객관적인 게 아니라 똑같은 상황이어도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 달라요. 또 자의적이고 인공적이야. 자연 발생이 아니라 문제는 내가 느껴야 돼요. 그 다음에 역사적이고 쌓인다는 거야. 지금 터진 게 아니라 과거께 누적돼 가지고 지금 터진 거야. 그치? 또 문제는 막 얽혀 있어요. 거시적으로. 역사적으로. 정치 문제가 정치만의 문제일까? 경제, 사회 다 얽혀 있다는 겁니다. 상호의존적이고. 이거 항상 덩어리 속에서, 큰 틀 속에서 그 문제를 봐야 돼요. 또 시간 지나면은 똑같은 상황이어도 문제가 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어요. 됐죠? 우리가 만약에 의학이 발달하지 않았다면 코로나 사태 같은 게 문제가 안 되었을 거야. 몰랐으니까 그냥 아 그냥 감기구나 하고 넘어갔을 거예요. 그치? 근데 의학이 발달하니까 아 이게 이제 문제라고 막 우리가 느끼는 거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자, 어쨌든 이런 것도 있고요. 내가 뭐 강의할 때도 하는데 뭐 그 과도기라는 단어가 춘추전국시대 때 나온대요. 춘추전국시대는 청동기 후기 초기 철기 시대인데 그때가 과도기래요. 그리고 뭐 함무라비 법전, 이거 청동기 시대 법전인데 그때도 이런 말이 있대요. 요새 젊은 애들은 싸가지가 없다.
그지? 아, 그때도 청동기 시대 때도 젊은 애들은 싸가지가 없었나 봐요. 그지? 아, 항상 그러잖아. 나 때는 어쩌고 저쩌고. 너 때만 그런 건데 다 그런, 여러분도 아마 나이 먹으면 그런 말 하게 될 겁니다. 그지? 어, 아마 여러분 중학교 때 생각했던 그 문제하고 지금 문제 비교 한번 해봐요. 어이가 없었을 거야. 그때는 정말 문제였는데 지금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시간 지나면 다 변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문제를 정의한 단계가 있으니 이따 보겠지만 감탐정구야. 일단 문제를 정의하는 건 원인을 알아봐야 돼요. 그지? 그래서 시험에 뭐가 나오냐면 문제를 정의할 때 미치는 요인을 막 물어봐요. 이따 볼 겁니다. 원인 알고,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나온 결과 알아야 되고, 그로 인한 인과관계도 봐- 보는 게 이제 문제 정의야. 왜 왔을까? 가만 놔뒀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까? 그리고 그들의 인과성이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이제 단계가 있습니다. 이거 할 때 이렇게 설명해요. 갑자기 자고 있는데 밖에서 부시럭부시럭 거려요. 그럼 바로, 바로 도둑이라고 정의하시나요? 아, 그러진 않을 거야. 내가 뭘 느꼈단 말이야. 이게 뭐지? 감지가 일 번이야. 그 다음에 탐색해 볼 거야. 탐색해 보니까, 아, 이거 도둑 같아, 이거. 문제가 정의됐어요. 그럼 도둑이라면 어떤 도둑이야? 좀도둑이야? 강도야? 그치? 구체화 시켜야 되겠죠? 두 문자가 감탐정구야. 먼저 감지하고 그 다음에 탐색을 해보고 아, 이 문제구나 정의한 다음에 더 구체화시키고 그 다음에 목표가 나오고 대안이 나와요. 됐지? 이런 문제는 세 가지가 있다. 내가 알고 있는 것. 그때는 바로 합리적으로 대안 찾으면 돼요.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것. 확률적으로 찾아놓으면 돼요. 상황별로 여러 답을 찾으면 되는 거야. 상황별로 게임 이론 한다든지 모의 실험 한다든지 해가지고 진짜 문제는 뭐다? 전혀 모르는 문제야. 정의되지 않는 문제. 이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터지는 거예요. 이거를 잘못 정의해버리면은 이거는 뒤에 나올 목표와 대안이 의미가 없다니까 이걸 삼종 오류라고 그래요. 이러니까 이걸 방지하려고 이따 나올 문제 구조화 기법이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우리한테 중요한 건 어, 전혀 정의되지 않은 새로운 문제예요. 그치? 이때 들어가는 게 바로 뭐다? 삼종 오류다. 근본 오류라고 그래요. 왜? 이거 잘못 정의해버리면은 목표와 대안 의미가 없을 거니까. 그럼 이런 문제 정의할 때 고려해야 될 요인이 뭘까? 이런 문제가 세 번 나왔는데 답은 목표 아니면 대안이야. 왜? 문제가 정의된 다음에 목표와 대안이 나오는 것이 문제 정의할 때 목표와 대안을 고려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순서상 문제가 먼저 정의되고 그 다음에 목표 나오고 대안 나오기 때문에 문제 정의할 때는 목표와 대안이 영향을 안 줘요. 제일 먼저 문제는 덩어리야. 관련 요소가 뭔가를 다 살펴봐야 돼요. 또 너의 가치가 뭐냐 따라서 이게 문제로 보일 때도 있고 아니기도, 아닐 때도 있기 때문에 가치를 먼저 정의해 봐야 돼요.
그다음 맥락도 봐야 돼. 왜 왔는가? 덩어리니까. 그 다음에 원인과 결과, 인과성을 봐야 돼요. 이 네 가지가 있는데 이걸 외우지 말고 차라리 뭘 외워달라는 거야? 문제 정의할 때는 아, 절대로 목표와 대안이 영향을 줄 수는 없어요. 문제가 정의된 다음에 문제가 오히려 목표와 대안에 영향을 주는 거지, 그지? 문제에 영향을 주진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금방 말씀드렸지만 이 문제가 잘못 정의돼 버리면은 몇 종 오류다? 삼 종 오류, 근본 오류, 메타 오류라고 그래요. 그치? 아무리 좋은 해결책을 찾아봤자 해결이 되지 않아요. 왜? 병의 진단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래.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문제 정의 단계도 시험에 짬짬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나오면 많이 틀려요. 감탐종구라든지 이런 삼 종 오류라든지 이런 것들. 자, 이왕 나왔으니까 이제 삼 종 오류 말고 일 종과 이 종도 해야 되겠죠. 어, 이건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